안녕하세요. 솜이와 니블마마입니다. 첫눈, 그것도 한방눈이 펑펑 내리는 아침이에요. 일 년 만에 보는 눈! 너무 평화로워 보이네요. 첫 한방눈 내리는 날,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산책 준비! 실리콘 신발과 니트, 솜이의 귀염 뽀짝 산책로! 자, 눈밭 걸으러 나가볼까요? 와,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엄마야, 솜아, 좋아! 솜이가 작년엔 너무 어릴 때여서 눈 구경을 많이 못했었거든요. 올해 제대로 눈 구경합니다. 지금 뒷모습만 찍혀서 그렇지 아주 입이 귀에 걸렸어요. 누가요? 솜이랑 리은이 둘 다요. 아이고, 요 녀석. 깡충깡충. 누가 보면 토끼인 줄. 눈도 먹고 냄새 맡고 아이고 바쁘다 바빠. 리은이도 놀고 싶을 텐데 솜이 산책이 먼저라 솜이한테 양보합니다. 역시 리은 언니가 최고! 썰매견의 후예가 아니랄까봐 우리 솜이 언니를 이끌며 갑니다. 오구오구 우리 솜 좋아요. 눈도 하얗고 솜이털도 하얗고 구분이 잘 안 가요. 니트 옷 입히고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겨울이라 발 시려울까봐 신발까지 사줬는데 냅다 내팽개치고 맨발로 땀띠나게 뛰어다니는 솜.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보통 첫눈이 어, 이렇게 한방눈으로 펑펑 내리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올해는 첫눈부터 펑펑펑 쏟아지네요. 우리 솜이 심심하지 않게요. 물론 눈이 많이 오면 차도 막히고 또 눈을 치워야 하는 분들의 고생스러움이 커집니다만 그래도 잠깐이나마 눈이 주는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놀이터에도 잠시 들렀어요. 아침 일찍이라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완전 솜이 가족만 이 눈세상을 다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 위에 쉬어도 조금 해주고 솜이가 집으로 들어갈 생각을 안 해요. 아, 좋다. 너무 좋다. 세상 사는 맛이지. 아, 이 맛이야. 눈밭에서 뒹굴다 흠뻑 젖어 들어온 솜. 바로 목욕하고 드라이룸에서 휴식 취하는 솜. 엄마, 우리 또 안 나가요? 나가고 싶은데. 알았다, 알았어. 오후에 또 나가자. Go go go. 이모, 삼촌, 언니, 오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